안녕하세요, 루미입니다. 루미스토리 4화 시작합니다. <laughs> 휴, 다행이다. 둘이 안 싸우면 좋겠는데.
하, 내가 싸우다니. 괜찮냐? 그런데 유나는 정말... 하, 아니야. 그냥 깨끗이 사과하는 게 낫겠어.
다음 날.
어제 공주병이라고 한 건 미안했다.
이제 와서 미안하다고?
뭐? 넌 진짜 너도 잘못한 게 있잖아.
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 보라돌이야?
뭐? 넌 정말 끝까지. 너 같은 건 세상에 하나밖에 없을 거야. 다시는 나한테 말도 걸지 마. 나도 너 좀 실망이다.
채, 그래, 니네 맘대로 해라 해. 루미스토리 4화 재밌게 보셨나요? 다음화 기대해주세요. 4화 끝.